KS오토플랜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해보세요. 매월 단독 제휴 특가로 가장 저렴하고 빠르게 신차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무료 상담받고 견적 비교해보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클린치, 클린치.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그렇지. 계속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그렇지. 천천히 호흡, 천천히 호흡. 포지셔닝 먼저, 포지셔닝 먼저. 포지셔닝 먼저. 엘보 넣어야 돼. 그렇지. 천천히. 엘보 한 번 더. 그렇지. 5, 2분의 1 박자로.
안돼, 안돼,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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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타임, 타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뭐야, 뭐야, 뭐야.
그만돼요.
아, 고맙게. 아, 수고했어. 어, 이겼어, 씨새끼야. 야, 죽여버려, 개새끼. 니가 이겼어, 니가 이겼어. 그만, 그만. 내가 졌어, 내가 비겁해. 나 비겁해. 못 저거, 내 개새끼.
그만. 그만.
예.
어?
저 죄송해요, 제가 비겁해요. 예.
그만.
근데 이겼어요.
하지 마.
예, 이겼어요. 예, 이거 안 해요. 예.
됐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미안해.
괜찮았어요?
어. 미안해.
일로 와. 경찰서.
고생했어.
오케이. 돈 알잖아요.
어. 내가 이겼어. 수고했어.
제4경기 메인 매치는 반칙패로 서성은 선수 승!
저 형이긴 해요.
안 하고 버렸습니다!
친구야, 형이라고.
야, 개새끼야. 말라고! 자가 있잖아, 씨새끼야.
씨발 새끼야.
왜? 아, 오라고, 씨새끼야. 야! 깝치지 마, 좀 그만해. 개새끼야.
네, 경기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씨발, 이겨도 찝찝한 상황이다, 너는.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아, 조카들 때려. 상관없으니까, 진짜.
근데 한마디만 할게.
어.
이런 거 알고 있었으니까. 근데 아날 코치의 뭐 느낌 들어서 니 죽였다 그냥.
어?
아날 코치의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니 죽였다고.
아, 그래?
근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니 족패기 씨발 새끼야.
할 수 있어? 병신 새끼?
병신 새끼.
그만해. 너 그만. 진짜 진짜 아, 진짜 그만해.
난 돌로 대가리 찍을 건데?
병신아?
그럼 미안 씨발.
존나 대만인 척하네 병신 새끼.
그럼 미안 아,
야, 성호 너도 그만해. 존나 대만인 척해 병신 새끼. 뭐 있어 보이지 족대네 새끼가. 야, 그만. 그만. 그만.